오늘 본문 역대하 12장은 솔로몬 이후 분열 왕국 시대 르호보암 왕의 실패와 회복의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화려한 기적이 없습니다. 위대한 승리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인간의 연약함, 교만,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성품이 오늘 본문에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매우 현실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신앙이 안정되었다고 느껴질 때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평안함이 왔을 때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르호보암은 왕권을 굳게 세운 후 결정적인 실수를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여기서 매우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나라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너무나 나라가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풍요롭습니다. 문제는 위기가 아니라 안정이었습니다. 르호보암은 왕이 초기에 위태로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라가 안정되었습니다. 그 순간 르호보암은 더 이상 하나님을 절박하게 붙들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라 율법을 버렸다고 합니다. 율법을 버리니. 이것은 신앙을 완전히 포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에서 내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무서운 한 문장이 1절 하반부에 이어집니다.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지도자의 영적 상태는 개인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지도자의 영적 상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정의 부모, 교회의 리더, 공동체의 책임자는 자신의 신앙 상태가 다른 사람의 신앙이 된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영적 무지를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이어서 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즉 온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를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시삭은, 이 애굽 왕 시삭은 우연히 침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보물, 왕궁의 보물, 솔로몬이 만들었던 그 금방패들, 이 모든 영광의 상징들이 빼앗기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재산 손실이 아닙니다. 하나님 없어도 괜찮다고 생각했던 마음에 대한 바로 그 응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선지자 스마야가 등장합니다. 그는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 말씀은 너무나 차갑지만 정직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유 없이 징계하지 않으십니다. 항상 관계의 문제를 짚으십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그래서 내가 너희를 넘겼다. 하나님은 감정적으로 분노하신 것이 아니라 언약에 근거하여 말씀에 근거하여 행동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가장 중요한 구절은 6절 말씀입니다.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드디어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운이 없었다. 시삭이 너무 강했다. 정치적 판단이 아쉬웠다. 이렇게 변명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아멘. 이 고백은 단순한 사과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판단을 인정하는 고백, 하나님의 그 징계를 인정하는 고백, 자신의 잘못을 정당화하지 않는 태도, 하나님 앞에서 변명하지 않는 바로 그 겸손입니다. 하나님은 이 순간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돌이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보십니까? 겸손을 보십니다. 회개의 완성도를 보지 않으십니다. 진심을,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지만 징계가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닙니다. 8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를 알게 하리라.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시되 교훈은 남겨두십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완전히 무너지게 하지 않으시고 기억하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 역대하 12장은 르호보암에 대해 이렇게 정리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이 평가가 참으로 아프고 솔직합니다. 이 르호보암은 어떤 왕입니까? 우상을 완전히 섬긴 왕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완전히 버린 왕도 아니었지만 마음이 둘로 나뉘어 있던 왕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의 문제는 종종 방향이 아니라 바로 집중의 문제입니다. 무엇에 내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 삶이 안정될수록 나는 하나님을 더 찾고 있는가? 말씀은 여전히 내 삶에, 나의 삶에, 우리 가정의 기준인가 아니면 선택사항인가? 징계 앞에서 나는 변명하고 있는가 아니면 겸손히 그 징계를 인정하는가? 나의 마음은 하나님께 오로지 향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징계 중에도 겸손을 보시면 멈추십니다. 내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내가 회개를 잘해서가 아니라, 내가 눈물의 양이 많아서가 아니라 단지 여호와는 의로우십니다 라고 고백할 때 그분은 멸하지 않으시고 다시 기회를 주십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이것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며 주님의 은혜만을 간구하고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주님 없이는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겸손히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나를 받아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2026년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높이고 더욱더 주의 영광을 밝히 드러내는 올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